자, 안녕하세요. 에버그린 미디어 스태프 박정대입니다. 자, 오늘은 전국적으로 얼마 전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와서 조금 가까운 필드로 한번 찾아와 봤어요. 여기는 안성에 위치한 금광지, 다들 아시는 그런 곳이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오후 피딩 시간에 맞춰서 한번 빅배스들을 한번 만날 수 있게 한번 빠르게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오후 피딩 시간에 맞춰서 왔기 때문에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채비는 일단 프리리그로 먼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웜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는 더블 모션입니다. 이걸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안성 금광지 정말 오랜만에 찾아왔거든요. 얼마 전에 비로 인해서 지금 수위가 좀 오른 상황이어서 발판도 지금 많이 없을 뿐더러 여기는 경기도 필드이기 때문에 angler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피해 안 가게끔 한쪽에 지금 쪼그려서 낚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물었다. 왔어요. 역시 프리리그인가? <laughs> 와, 이게 뭐지? 엄청 빠르게 나왔는데요, 첫 고기가? 으차. 자, 촬영 시작한 지 5분 만에 작은 배스가 한 마리 반겨주네요. <laughs> 완전 좋네요. 오, 좋습니다. 자, 첫 고기가 생각보다 빠르게, 되게 빠르게 나와줬어요. 사이즈가 좀 작은 배스가 오랜만에 왔다고 반겨주는 건지, 아니면 지금 뭔가 사냥하는 모습도 잘 안 보이고 베이트 피시만 지금 둥둥 떠댕기는 모습만 보이거든요. 지금 또 입질이 들어왔어요. 물고 있니? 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와, 작다 작아. 와, 어디 감았다. 아, 작은데 어디 감았어요 지금. <laughs> 던지면 입질 들어오네 느낌이. 자, 처음에 왔을 때는 그래도 프리리그에 반응을 좀 해줬었는데 반응이 갑자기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샤워브로즈로 한번 바꿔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프리리그에 곧 반응이 좀 좋았었는데 반응이 뚝 떨어져서 일단 샤워브로즈로 다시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바닥에 없다면 좀 뭔가 배스들이 위로 좀 떴거나 포지션이 좀 바뀌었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일단 우와! 미쳤다! 아, 빠졌다! 와, 빠졌습니다. 와, 너무 아까워. <laughs> 역시 topwater의 반응이 들어옵니다. 이야, 방금 전에 바이트가 셌는데 아쉽다, 아쉽다.
그렇지. 이야, topwater로 한 마리 나와줍니다. 와, 와, 그렇지. SHOWERBLOWS. 근데 띄워야 된다. 으아, 나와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와라. <laughs> 우, topwater로 한 마리 나와주네. 이야, 좋다. 자, 금강지에서 아주 사이즈 좋은 배스가 topwater를 물고 시원하게 나와줍니다. 프리리그로 처음 딱 던졌을 때 반응이 좀 있어가지고 한 마리 잡고 그 다음에 딱 바이트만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그 뒤로 반응이 없어서 생각한 대로 top을 겨냥을 해주니까 아주 사이즈 좋은 그런 배스가 한 마리 topwater로 반응을 해줍니다. 야, 역시 좋네요. <laughs> 나이스! 방금 전에 아주 위험하게 이 커버 앞에 딱 걸려가지고 심장이 두근두근 했습니다. 빠지면 어떡하나, 빠지면 어떡하나. <laughs> 그래도 확실히 라인이 버텨주니까 딱 꺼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사용하는 라인이 매직 라인 12파운드인데도 사이즈 좋은 배스를 이렇게 커버해서 강제로 끄집어낼 수 있었습니다. 야, 진짜 아차하면 빠질 뻔했는데 건졌습니다. 야, 지금 topwater에 또 반응이 있는 것 같으니까 일단 좀 topwater로 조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경기도는 깍쟁이 배스들이라 채비를 수시로 로테이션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D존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역시 스피너베이트에도 반응을 해줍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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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힘이 왜 이렇게 좋아? 오샤샤. 우와, 금광지 배스들 힘이 너무 좋은데? 자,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이 친구는 딱 한 40 정도 될 것 같은, 한 30 후반? 한 딱 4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역시 생각한 대로 스피너베이트에도 반응해줍니다. 경기도 배스들은 정말 깍쟁이라 채비를 계속 계속 교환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로테이션이 지금 이렇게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D존으로도 한 마리 만납니다. 나이스! <laughs> 오늘은 좀 채비를 좀 다양하게 써서 잡는 것 같아요. 지금 spinnerbait, topwater, 프리리그. 와, 종류별로 이번에 채비를 또 한번 바꿔보던지 spinnerbait로 조금만 더 해보고 또 바로바로 교체를 하면서 로테이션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제가 자리 이동을 자유롭게 지금 못하고 있어서 뭐 채비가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또한 재미입니다. 그렇지, 또 왔어요. 오케이. 우샤. 와, 힘 봐봐 애들이. 사이즈는 그렇게 안 큰 것 같은데. 으차, 일로와. 아까보다 크네. 자, 으샤. spinnerbait에 바로 연달아 놔줍니다. 오, 한 40 초반급 배스가 spinnerbait 꿀꺽 물고 놔줍니다. 아, 좋다. 생각한 대로 바꿔줄 때마다 나와주고 지금 또 생각한 채비대로 나와주니까 재밌습니다. Nice! <laughs> 오, 정답이 spinnerbait였나? 생각보다 반응이 잘 오고 있습니다. 경기도 배스 오랜만에 잡는데 재밌네요. <laughs> 그렇지! 이야, 작다 근데 이 친구는. <laughs> 우와, 일로와. 으쌰. 으차. 우후. 자, spinnerbait에 또 연달아 놔주네요. 이 친구는 좀 사이즈가 작지만 그래도 spinnerbait를 시원하게 물고 다십니다. Nice! <laughs> 딱 비가 멈춰준 타이밍에 topwater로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수면이 좀 조용해졌으니까 비가 와서 시끄럽다가 조용해졌을 때 시원하게 팍 쳐줄 것 같은데. 와, 보셨죠? 하지만 못 먹었어요. 야, 못 먹었어, 못 먹었어. <laughs> 역시 비가 오고 나서 딱 잔잔해질 때 그때 topwater를 던지면 저는 항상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던져봤는데 여지없이 반응을 해줬지만 뭔가 miss bite로 이어졌네요.
한 번 더 때려. 그렇지. 있었어요. 와, 커버 감으면 안 된다. 그렇지. 나와라. 그렇지. <laughs> 역시 바로 나와주네. 으쌰. 자, 역시 topwater에 나오는 애들은 사이즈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한 46, 한 46, 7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역시 topwater 비가 온 후 잔잔해질 때 그때 딱 던지니까 시원하게 반응해 줍니다. 야, 좋습니다. <laughs> 역시 생각한 대로 바로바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잠깐의 또 topwater 타이밍인 것 같아요. 좋다, 좋다, 좋다. 설렌다, 설렌다. <laughs> 그렇지. 와, topwater로 또 한 마리 반응해주네요. 와, 미스 바이트인 줄 알았어. <laughs> 이야, 그렇지. 후후. 뒷바늘 하나 걸렸다. 오케이. 자, 사이즈는 좀 작아졌지만 그래도 샤워브로즈 shorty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이야, 이 맛이죠. Topwater 아주 굉장히 즐겁습니다. Nice! <laughs> 어우, 오늘 topwater에 배스들이 굉장히 반응이 아주 좋은 것 같네요. 아까는 그래도 topwater로 나오면은 사이즈들이 조금 괜찮았는데 지금은 또 상황이 바뀌었는지 작은 사이즈들도 topwater에 반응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야, 간만에 경기도에 왔는데 그래도 배신은 안 합니다. 저 경기도인이거든요. 맨날 엄한 데 가서 낚시를 해서 그러지 <laughs> 저도 경기도 사람입니다. 야, 확실히 경기도인이라고 배스들이 저를 반겨주네요. 야, 좋습니다. <laughs> 그렇지. 와, 너무 멀리서 물었다. 아, 빠졌다. 와, <laughs> 와, 방금 착수하자마자 바이트를 해줬는데 와, 너무 멀어서 후킹이 제대로 안 됐나 봐요. 확실히 topwater에 지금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바늘이 뻗었나? 아닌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응? 그렇지. 와, 엄청 멀리서 물었다 이번에도. 으쌰. 딴 데 보고 있었는데 topwater로 한 마리 반응해 주네요. 와, 와, 너무 멀리서 물었어. 와. 아샤. 자, 금강지에서 또 사이즈 좋은 배스가 멀리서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 너무 멀리서 바이트를 해서 문주도 몰랐어요. 야, topwater 어두워지면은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와, topwater 재밌습니다. 야, 좋습니다. 나이스. <laughs> 생각한 대로 지금 topwater에 딱 이 시기에 맞게 오늘 타이밍이 좋은 게 아니라 딱 시기에 맞게 잘 나와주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자, 오늘은 낚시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성 금광지에서 오랜만에 또 찾아와 봤는데 경기도인이라 그런지 오늘 운 좋게 경기도 배스들이 저를 배신하지 않았네요. 사실 운이 굉장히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오늘 topwater로도 재미를 좀 보고 로테이션을 돌려서 처음에 바닥부터 topwater 중층, spinnerbait까지 다양하게 배스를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서 역시 확실히 경기도 배스들은 깍쟁이 배스들이라 여러 가지 로테이션을 해가면서 배스들의 입을 여는 채비를 찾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영상과 큰 배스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